몇 번 해야 되는 건데요?
저희요.
D요.
D.
네. 너는 뭐 아무것도 모르냐?
음, 안, 아는 게 없어. 아는 거 없이 가는 게 행복이지. 핸, 핸드폰 돌려주시죠.
아, 이거 화면에 손이 나오잖아요.
아, 그래도 돼요.
정크씨.
아, 정말.
그래도 되는 거예요.
<laughs> 그래도 되는 거래.
이, 이 섬이 이상하게 찍어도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이에요.
손 치워.
안 되겠네. 씨, 앵글이 어떤지도 모르면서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.
그래, 인서트잖아.
이 사람이 들어가줘야 리얼한 거지.
인서트에 사람이 들어가요. 혼나겠네.
이 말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지?
응.
다 살릴 거라는 거 알고 하는 얘기야.
소리도 막 다 들어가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영수증 필요하세요?
네! 주시면 좋습니다.
얼마나 나왔어?